안녕하세요. 오늘은 느헤미야 3장 예루살렘 성벽 중수에 관한 얘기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건 모든 사람이 평생 늘 고민하고 또 사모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구약 성경을 이제 간단하게 늘 정리하고 이제 그걸 반복해서 생각하는 것이 신앙생활 참 좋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가나안 땅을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받았고, 이제 그 가나안 땅에 와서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은 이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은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이제 좋은 땅이면서 약속의 땅인데, 약속에 이제 성벌이 붙은 법이 되죠. 그러니까 법적인 땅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 이제 법대로 살아야 되죠. 그 법대로 살면 아무 문제 없고 무엇을 하든 어디로 가든 형통하게 되고, 법을 어기게 되면 벌을 받고, 이제 더 그 지나치게 되면 이제 법을 어겼기 때문에 이제 추방당하는 거죠. 약속의 땅이다, 법의 땅에서. 그렇게 이제 간단하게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조건에 가장 부합되는 인물이 누구였냐 하면 이제 그 에스라 같은 경우는 이제 구약 전체를 통틀어서 하나님 마음에 쏙 든 사람을 다윗으로 꼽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신앙을 성장할 때는 실제 실상으로서 사람, 그 사람을 이제 본받고 배우고 따라가면서 이제 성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에는 단편적인 지식을 쭉 나열하고 그것을 습득하는 것으로 부족하고, 그런 것이 다 모아졌을 때 어떤 인격의 사람으로 완성이 되는지, 그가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했는지 그것을 바라보면서 따라가는 것이죠. 배워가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약속대로 살았다. 이것이 기본이고, 그 외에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일을 시도했다는 거죠. 에베소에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만한 일을 시험해보라 그랬는데, 하나님의 집을, 즉 성전을 건축해드리고 하나님 좋아하시는 찬양을 작사 작곡해서 불러드렸고, 제사를 충분하게 드렸다. 이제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일을 시도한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걸 우리가 염두에 두고 신앙의 기본을 갖춰 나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다윗을 하나님 기뻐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삶을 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그 다윗을 그 바닥에 놓고 또 세워놓고 우리가 이제 거기에 겹쳐보면서 나는 어느 점에서 다윗과 같고 어느 점에서 부족한지 이렇게 따져봐야 됩니다. 그건 하나님의 방식이기도 하죠. 그래서 열왕기 상하나 역대 상하를 보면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을 다윗으로 놓고 거기에다가 이제 겹쳐보면서 이런 점은 다윗과 같고 이런 점은 다윗보다 못하다 이렇게 하셨거든요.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도 가져다가 인용하는 것이죠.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구약 성경의 대부분을 볼 때 이제 그런 방식으로 보면 이제 정리가 쉽습니다. 그리고 신약까지 다 포함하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범이 되는데, 현재는 그 예수님이 뭐 지상에 와서 인류의 어떤 원죄를 아직 대속하기 전이기 때문에 좀 예수님하고 차원이 다르죠. 예수님은 성령 받고 거듭난 영적인 삶이 이제 추가가 되는 거고, 근데 예수님도 이제 다윗과 비교하면 30세까지는 다윗의 삶을 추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30세가 되면 성령 받고 거듭나면서 영적인 새로운 차원의 삶을 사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죄가 용서되면서 원죄 때문에 떠났던 창세기 6장의 성령이 다시 오면서 인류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줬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현재는 구약이기 때문에요. 다윗의 삶을 모범으로 삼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신앙의 기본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이제 약속의 땅에서 법의 땅에서 법을 어김으로써 북쪽 이스라엘은 이제 완전히 망해서 추방당했고요. 남쪽 유다도 결국은 이제 법을 어겼기 때문에 추방당합니다. 그래서 유배생활 70년 만에 되돌아왔으니까 에스라와 느헤미야 등 지도자들은 역시 모델을 이제 다윗으로 삼고 백성들을 이제 다윗처럼 되도록 만드는 그런 작업을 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게 놓고 보면 에스라가 주로 이제 그 율법적인 삶을 살도록 다윗의 그 기본적인 신앙의 바탕이 된 삶을 살도록 이제 가르칠 것이고, 이제 나머지들은 이제 느헤미야가 이제 주도해서 이제 다윗과 그 같은 삶을 살도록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3장인데요. 한번 성경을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 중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다윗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 중에 그 하나님의 집을 져드렸다 하는 대목이 있죠. 그것과 연관시켜 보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처음에 이제 성전 중심이었지만 이제 그걸 확대해서 예루살렘 성도 이제 거룩하게 성별이 되죠. 그래서 계시록에도 가보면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이제 예루살렘 성을 거룩한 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하거나 개축하고 뭐 증축하는 것도 그렇고 성벽을 증축하고 하는 것도 이제 다 거룩한 일에 동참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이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윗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일들을 이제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과 더불어 성을 이제 다시 무너진 데를 보수하고 뭐 또 이런 데 또 새롭게 쌓기도 하면서 이제 중수 작업을 합니다. 이때에 여기 보면 그때 제사장 엘리아십과 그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고, 이제 성별했다는 게 이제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거룩하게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이런 일에 다윗이 했던 것처럼 사람들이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그 다음은 이므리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고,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보면 뭐 성전을 건축할 때도 뭐 의자는 아무개가 하고 뭐 문은 누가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마 여기도 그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리고 사람들이 이제 한 구간을 부분을 맡아서 건축하고, 또 이므리 아들 삭굴이라는 사람은 개인적으로 또 이제 건축하고, 그래서 단체로 지역으로 개인이 이렇게 형편에 따라서 예루살렘 거룩한 성벽을 건축하는 일에 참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쭉 보면은 이제 그 이름을 밝히고 단체를 밝혀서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그냥 여리고 사람 이런 식으로 돼 있지만 아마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 이름을 일일이 밝혀놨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어떤 사람들은 뭐 이걸 그냥 개인이 앉아서 창작을 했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또 뭐 비평가들 중에는 뭐 그 당시에 그 지도권 인사들이 자기들 유리하게 이렇게 왜곡돼서 기록됐다 그러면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뭐 각자의 생각은 다르니까 뭐 어느 것이 옳다 그러다 말할 수 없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념책에 그 시대의 사람들이 관한 내용들이 다 기록이 되고 있다. 그것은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기보다는 여러 차례 소개했습니다만은 계시록에 보면은 밧모섬에 있는 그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이 어느 날 주일날 내려오셔가지고 막 개척되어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기록되고 평가되고 있는지 그 진행 상황을 마치 중간 성적표를 가지고 오듯이 와서 보여주죠. 그래서 이걸 편지로 보내라. 그 얘기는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잘 생각해서 좋은 신앙생활 목회 바르게 하라. 그런 뜻으로 봐야 되겠죠. 그걸 이제 다시 가져와서 여기다 대입해서 보면은, 바탕 삼아 보면은, 마치 우리가 그냥 사는 것 같아도 뭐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쭉 다니고 나면 학교에는 이제 담임 선생님께서 학적부 같은 걸 기록해 놓습니다. 성적이라든지 행동에 관해서. 근데 그건 기록이 보관되고 있고 누가 가서 고칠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런 비근한 예를 들어서 이해한다면 하나님 나라에서 철저히 사람을 관리하시죠. 그래서 이제 기록을 하고 계시고, 이제 꼭 그 기록되고 있는 것 중에서 후대 사람들에게 좀 알렸으면 좋겠다. 신앙생활 참고가 되도록 그런 것들을 뽑아서 공개하는 것이 이제 성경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봐야지 제대로 보는 거지, 누가 그냥 뭐 소설 쓰듯이 수필 쓰듯이 이렇게 작성한 걸로 하는 생각하면은 이제 그 성경에 대한 잘못된 오해가 있을 수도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하나님 기뻐할 만한 뭐 다윗을 근간 삼아 살펴본다면 그 하나님 성이나 성전을 건축하는 데 참여했던 사람들을 그렇게 소중히 생각하고 있다. 뭐 다른 기록들도 있겠지만 뭐 그런 것들은 뭐 굳이 세상 사람들에게 복잡하게 이렇게 공개할 필요가 없고, 이런 것들은 이제 공개해서 이런 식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귀하게 다뤄지고 있다. 이렇게 가르치기 위해서 이제 보여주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 이런 식으로 그 하나님 기뻐할 만한 일에 그 시대 그 시대에 참여해서 하나님 나라의 기념책에 이름이 기록된다면 이런 사람들 후손들은 천대 복받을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요즘에도 뭐 교회를 뭐 건축한 데도 있고 또 뭐 개축한 데도 있고 그런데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런 거에 대해서 좋지 않게 보면서 뭐 자기가 거기에 참여하는 것도 아닌데 뭔 교회가 이렇게 많이 생기냐, 또 건축을 하냐, 뭐 하냐면서 비난하는 사람이 많은데, 계시록에 보면 못났던 잘났던 교회 목사들과 교회라는 단체, 기구를 통해서 하나님, 주님께서 그들을 붙들고 선교 사업을 한다, 구원 사업을 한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한 거죠.
뭐 세상에 뭐 100층이 넘는 빌딩도 있고 뭐 엄청나게 큰 그런 광장 같은 건물도 있지만 거기서 주님 그들을 붙들고 구원사업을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그렇게 많아도 별 의미가 없는 거고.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별 비난을 안 하는데 정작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이 교회가 개척되고 또 교회가 건축되고 하는데 비난하는데 그런 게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일이 있을 때 마음으로 정말 축하를 하고 또 기도하고 또 말로라도 보태고 기도를 뭐 할 수 있으면 헌금이라도 하고 이런 것이 바른 태도인 거죠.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이 거주하는 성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뭐 개인의 이름도 그렇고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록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성경을 통해서 어떤 방식으로 살 것인가를 끊임없이 이렇게 제시받고 선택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것은 뭐 창세기 3장에서 선악과를 선택할 건가, 생명나무 열매를 선택할 건가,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신명기 30장에 순종하고 복받을 건가, 불순종하고 벌받을 건가, 그런 것처럼 이제 이 성전 건축과 관련해서도 또 성벽을 재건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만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요구를 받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사람들과 반대로 정말 70년 만에 그 나라가 재건되고 성전과 성벽이 다시 쌓여질 때 이걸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2장으로 거꾸로 와서, 자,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 뭐 적극적으로 나서 방해도 했고 뭐 또 상소문을 페르시아 황제에게 올려가지고 이 하나님 나라가 재건되는데 방해를 했던 자들, 이게 남들이 아니고요. 이게 같이 뭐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살고 이제 소위 선민, 하나님의 백성 출신들입니다. 그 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난 후에 하나님의 일이 돼가는 것에 방해라는지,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가룟 유다의 그 어떤 그 영적인 잘못된 그 줄기를 타고 다니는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반대로 기념책에 하나님의 일을 방해했던 그 시대 최악의 인간으로 기록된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건 뭐 누가 지울 수도 없는 거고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어떻게 살 건가 하는 걸 이런 성경을 비교 검토하면서 이제 선택하고 결단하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사람의 부류에 끼면 안 되죠. 지금도 이제 교회를 가장 방해하고 또 교회를 가장 핍박하고 괴롭히는 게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죠. 그럼 그렇든지 아니면 교회 다니다가 지금 안 다니는 사람들이 이제 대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꼭 적극적으로 가담하지 않더라도 큰 범죄입니다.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그 하나님이 세운 모세 아론을 반역했을 때 적극적으로 가담한 자들은 성막에서 불이 나와서 다 죽었고요. 또 거기에 이제 같은 동조한 불만을 나타냈던 이제 가족들이나 측근들은 땅이 갈라서만 다 빠져 죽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뭐 또 그 사람들과 관련된 많은 사람들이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딱 집어가지고 전염병으로 다 죽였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어떻게 살 건지 정말 조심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됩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되겠지 않은 생각을 해서는 안 되죠. 우리가 어차피 한번 살아가는 인생이고 또 어떤 면에서 이제 하나님을 믿고 복받고 살기로 뭐 잘 살기로 결심하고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인데 아무 생각 없이 부안해동해서 그 고라 다단과 아비람과 온은 아주 의도를 가졌고 그 나머지들은 대개 보면 뭐 진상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감정적으로 동조하고 부안해동했다고 봐야죠. 그러다가 이제 망했는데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보다 좀 진지하게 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느 편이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일이며 나는 어느 쪽에 설 것인가를 생각과 말과 행동을 명확하게 하고 거기에 완전히 부합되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대장부가 되라 이런 다윗의 그 아들에 대한 예언이, 아들에게 하는 예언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건 단호한 마음을 갖고 이제 결심하고 살아야지. 안 그러면 뭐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그럼 큰일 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그 거룩한 예루살렘 성 중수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 두 종류의 사람을 소개했습니다. 우리는 과연 그동안 어떤 편에 서서 살아왔는지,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했는지, 특히 하나님 기뻐할 만한 뭐 선교 사업이랄지 또 성전을 개척하거나 그 건축하는 문제 등 또 뭐 여러 가지 그런 하나님 기뻐할 만한 일, 지금 소개했습니다. 다윗의 삶에서 나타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나는 어떤 이해를 갖고 어느 쪽에 가담하며 살았나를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오늘 이 산발랏과 같은 종류의 사람들에게 부안해동해서 사는 사람이 되지 말고, 여기 정말 하나님 기뻐할 만한 일을 어려움 우여곡절 속에 다시 하는데 정말 거기 마음도 보태고 말도 보태고 기도도 보태고 또 헌금도 보태고 할 수 있으면 한 구간을 책임져서 그 일을 이렇게 동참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기념책 기록이 되고, 하나님이 이제 그런 내용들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좀 보고 배우라고 이렇게 공개할 만한 그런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